만약 북한이 붕괴를 한다. 근데 우리가 헌법상으로는 북한은 우리 영토예요. 근데 국제법상으로는 아니에요. 북한을 이제 몇, 몇 개국이 나눠 먹는다. 그런 시나리오가 나온 게 그 이제 국제법적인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중국도 개입을 할 거고 러시아도 개입을 할 거고 우리도 이제 올라갈 거고 미국도 개입을 할 거고.
그렇죠.
그럼 북한은 그렇게 이제 쪼개지는 거죠. 그런 시나리오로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최근 북한 내에서 엘리트 탈북과 후계 구조의 불안정성 때문에 붕괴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는데 위기 상황에서 북한이 극단적인 선택, 이제 선제 공격 같은 걸 감행할 가능성 실제로 어느 정도 된다고 보시나요?
네. 어, 사실 저는 이제 북한 관련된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과거에 북한의 뭐 지뢰 도발, 뭐 핵실험, 그다음에 뭐 미사일 발사 있을 때마다 어, 이천십일 년부터 사실 그런 활동을 했는데 이천십일 년부터 뭐 종편이라든지 뭐 뉴스 채널, 보도 전문 채널 많이 나갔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올해로 치면은 제가 한 지금 십삼 년, 십사 년 정도 했는데, 그래서 사실 이제 북한 문제도 이제 그때부터 사실 이제 좀 주목해서 보고, 지금도 저는 사실 이제 탈북자 단체에서 대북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제 코너가 있어요.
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국방대에서도 이제 뭐 군사전략 관련된 거 했는데, 국방대 다닐 때 한 가지 좀 에피소드 말씀드리면, 그때 이제 저랑 같이 다녔던 학생들 가운데 군인들이 많았어요.
네.
군인들이 뭐 이제 레포트 쓰면 항상 그런 걸 썼어요. 아, 북한의 핵 문제를 뭐 어떻게 해결해야 된다. 그러면 교수님들이 아주 싫어했어요.
왜요?
그러니까 국방대 교수님들이 주로 이런 연구 과제를 많이 하거든요. 북한의 핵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로는 이제 뭐 북한의 핵에 어떻게 우리가 대응할 거냐.
네.
그분들도 연구해봤는데 답이 없어, 이거는. <laughs> 답이 안 나오는 저기 어떻게 보면 문제예요, 이게 지금.
어,
근데 저도 그래. 한 십몇 년 해봤는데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그런 뉴스는 나와요. 아, 김정은이 어떻게 되면 잘못됐으면 잘못될 수도 있다, 뭐 이러는데, 어, 사실 김정은이 이천 년, 이천십 년 초반에 집권하고 나서 우리랑 굉장히 이제 트러블이 많았죠.
네.
군사적 긴장도 있었고. 근데 지금은 잘 보면, 어, 제가 이제 아, 앞서 우크라이나 관련된 얘기도 드렸지만 지금은 관심이 없어요.
음,
남북 대화 자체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 왜냐? 지금 러시아라는 든든한 후원자가 생겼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별로 아쉬운 게 없어.
음,
근데 최근에 좀 경제적인 문제가 좀 심각해요. 북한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어, 북한 돈 대비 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왜 그러냐?
북한에 주로 이제 달러가 흘러 들어가는 주요 루트가 중국하고 이란이었어요.
아,
근데 이란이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이스라엘하고 한바탕 치고 받으면서, 그리고 이제 미국도 군사 개입을 했죠.
네. 네.
그러면서 사실 이제 이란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 그쪽에서 이제 달러를 보내기도 애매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근데 중국도 지금 그래요. 중국도 북러 관계가 좋아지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어, 얘네들 뭐지? 이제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북한으로 들어가는 여러 이제 달러 루트를 지금 이제 약간 차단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북한 내에서 달러 환율이 계속 올라갑니다. 그런 문제가 있어요. 이제 경제적으로 약간 이제 그런 어려움 문제가 있는데 김정은은 뭐 상관없죠.
네.
자기 호의호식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보시면 어 경제 관련된 얘기는 잘 안 해요.
음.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뭐 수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아실 거예요. 이제 북한이 새로운 뭐 이제 군함 만들었는데 한번 이게 자빠져가지고 이제 한번 난리가 났었고, 거의 이제 그 영화 레미제라를 보면 거기서 이제 배를 이렇게 막 사람들이 끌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정말 그런 방식으로 배를 다시 세워서, 물론 그 배 못 쓰지만 다시 이제 색칠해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쇼도 했는데, 그런 데 신경 쓰고 있지 경제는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일단 이제 러시아에 지금 많은 무기를 팔고 있고 병력도 보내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추정이지만 어, 북한이 필요로 하는 식량 혹은 에너지 이런 걸로 지금 약간 이제 대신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북한이 돌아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이런 이제 실제적인 경제 부분은 약간 이제 망가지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문제 있는데 어, 당분간 지금 북한이 예를 들어서 뭐 극단적인 결정을 한다라든가 아니면 남북 대화에 나선다던가 뭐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최근에 이제 김여정이 담화한 거 보면 약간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남한의 사람들이 좀 개별 관광으로 그 원산 쪽 보였잖아요. 원산 갈마지구 뭐 그 명사십리 막 이 바닷가도 보여주고 뭐 지금 러시아 관광객들도 일부 들어가 있고, 여기 와서 좀 니네가 좀 돈을 썼으면 좋겠어.
네. 네.
한국 사람들이 와서 단체로 말고 알아서 와서 좀 돈을 썼으면 좋겠어.
음. 음.
그런 메시지 좀 던졌어요.
어.
그건데 그 이상은 사실 우리가 크게 필요로 하진 않다.
음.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만약 경제 상황이 어려우면 그 내부에서 불만 같은 거는 표출되고 있지 않을까요?
네. 아, 근데 북한은 이제 많은 분들이 뭐 여러 가지 북한 붕괴 시나리오 가운데 하나로 이제 그런 걸 많이 꼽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북한 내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경제 상황이 안 좋아서 막 사람들이 봉기를 일으키고 그러면서 체제가 와야 되고, 근데 북한은 그러기가 쉽지 않다라는 게 제가 만나본 이제 탈북자 단체분들의 얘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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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냐하면 그런 싹이 보이면 바로 수용소로 갑니다, 그냥.
네.
한 방에 보내버립니다. 죽여버리거나 수용소 가거나.
아, 무섭네요.
예.
음.
그러니까 희박하죠.
어,
그리고 이제 사실 중국도 비슷한데, 제가 중국에서 그래도 뭐 지난달에도 이제 중국 베이징 갔다 왔고, 중국도 비슷해요. 아주 간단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예를 들어서 이제 사회 불만적인 내용이 나왔을 때 빠르게 차단해 버리면 돼요.
어,
그렇게 하면 그런 게 있었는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그쵸.
전파가 안 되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끝나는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그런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아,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어,
그러니까 북한 내도 지금 사실 그게 많죠. 뉴스나 이런 걸 통해서 접할 걸로 생각이 되는데, 뭐 한국 드라마 봤다가 사, 사형되는 사람들 많잖아요.
네. 그쵸.
근데 그렇게는 보는데 이게 막 정말 이제 체제를 뒤집을 만한 그런 힘은 못 받고 있죠.
음.
예.
또 북한이 핵이랑 미사일에 투자를 많이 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실제로 핵과 미사일 그 기술 수준이 어느 정도까지 올라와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잘 보시면 북한의 재래식 전력은 사실 형편없어요. 우리랑 비교해 보면 우리는 보통 지금 이제 이 전차를 예를 들면은 탱크라고 많이 얘기하죠.
네.
탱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대로 구분을 합니다. 뭐 일 세대가 있고 이 세대가 있고 삼 세대가 있고 삼 점 오 세대가 있고 그래요.
네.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탱크의 대부분이 이 세대 뭐 이 정도, 삼 세대도 조금 있고, 뭐 최근에 새로 만든 전차도 있는데 그건 거의 이제 아주 조약한 수준이고.
음.
그 이제 분석해 보면 북한이 만든 전차, 최근에 이제 김정은이 막 새로 만들었다고 타보고 했던 전차들 보면 디테일하게 사진을 확대해서 잘 보면, 야, 이거 저기 이런 험지에서 한 몇 시간만 굴리면 고장 날 것 같은데 그 정도로 굉장히 조약해요.
어, 네.
왜냐면 이 전차라는 거는 중공업 기술이 받쳐주지 못하면 뭐 비슷한 걸 만들어도 오래 쓸 수가 없어요.
음. 네.
근데 우리는 지금 케이 투 전차, 지금 뭐 수출 잘 되고 있는 삼 점 오 세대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북한의 이 세대 전차 비교하면 일 점 오 세대의 간격이 있는 거죠. 사실 이제 게임이 안 되는 그런 전차인데, 재래식 전, 재래식 무기는 사실 낮아요.
음.
수량은 많은데 대부분이 수명이 다 있고, 지금 보통 이제 무기 체계는 수명이 삼십 년 혹은 사십 년 해요.
네.
근데 그것도 잘 정비도 잘하고 닦고 조이고 그래야 삼십 년, 사십 년 쓰는 거예요. 근데 북한은 문제가 이런 닦고 조이고도 안 돼요, 지금. 그냥 숫자상으로 있는 무기들이 많아요. 근데 반면 우리 군은 이제 거의 가동률이 뭐 팔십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제 더 핵에 더 집착을 하는 거예요.
음.
미사일에 집착을 하고. 근데 핵은 사실 이제 뭐 부정할 수 없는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핵 수소폭탄까지는 했고 원자폭탄, 수소폭탄 다 했고, 근데 이제 핵탄두를 뭘로 뭐에 달아서 멀리 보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미사일인데 사실 지금 준중거리 미사일, 그러니까 아이알비엠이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하는데 사정거리 한 천 킬로미터 넘어가는 거, 그리고 이제 아이씨비엠처럼 뭐 사거리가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 미 본토까지 날아가는 거, 이거는 만들긴 했지만 어, 이런 이제 아이알비엠이나 아이씨비엠은 대기권에 재진입을 해야 됩니다.
네. 아,
대기권을 뚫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북한이 지금 완벽하게 기술적으로 못 보여주는 게 이 대기권 재진입 기술이에요.
네.
전에 했던 걸 보면 다시 대기권에 들어오면서 이 탄두가 그냥 뽀개지거나 소멸해버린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럼 이건 무기를 못 쓴다는 거죠.
그쵸.
대신에 우리를 때릴 수 있는 무기들, 그러니까 중단거리 미사일들은 지금 사실 이제 기술적으로 다 완성이 됐어요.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위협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우리나라는 그럼 어, 그에 비해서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음, 그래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북한하고 대비해 봤을 때 핵무기는 없죠.
그쵸.
재래식 무기는 앞서 있고, 그리고 이제 북한하고 달리 이제 우리만의 독자적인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갖고 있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뭐 해외에도 수출하고 있는 천궁투라든가, 그다음에 엘샘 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뭐 이런 거, 그다음에 미국에서 들여온 패트리어트, 그다음에 이제 주한미군이 사드를 갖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한 네 겹 정도의 지금 방어막을 갖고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삼축 체계라고 얘기 많이 하는데 킬 체인이라고 그래서 이제 북한이 예를 들어서 핵을 장착한 미사일을 쏘려고 한다.
네. 네.
그러면 이제 한미 양국의 전력이 미리 이제 선제 타격을 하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케이엠피알이라 해서 한국형 대량 응징 보복이 있습니다.
오, 네.
그리고 우리가 핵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작년에 국군의 날에 이제 현무 파이브라고 사실 전 세계에서 재래식 탄두를 가진 탄도미사일 가운데 가장 큰, 거의 이제 크기만 보면은 대륙간 탄도미사일 급이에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사거리는 이제 삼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탄두가 한 팔, 구 톤 정도 되는, 그래서 거의 뭐 위력이 소형 전술 핵무기에 맞먹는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아까 제가 이제 한국형 대량 응징보복 얘기했잖아요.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북한이 우리를 공격한다 그러면 현무 파이브 같은 거를 막 수십여 발을 평양으로 쏩니다.
네. 네.
그래서 평양을 완전히 이제 지도상에서 없애버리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북한도 이제 그러면 함부로 못 하겠죠.
그쵸.
예. 그리고 북한도 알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경험상 말씀드리자면 이천십칠 년에 그때 굉장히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까 할 정도로 어, 북미 미북 간에 굉장히 군사적 긴장이 있었고, 우리도 막 이제 북한이 막 미사일 쏘면 뭐 대응하고 막 이랬었는데, 이천십칠 년대에 이제 물밑으로 남북 대화를 했었어요.
네.
제삼국에서 만나서.
근데 그때 이제 북한 관계자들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이제 막 그 동해에 미국의 항공모함 세 척이 막 몰려오고 막 이랬었어요. 진짜 전쟁 나는 거 아니냐 그랬어요. 보통 이제 미국이 전쟁을 하게 되면 항공모함 세 척이 와요. 근데 그때 이십칠 년도에 세 척이 왔었어요, 진짜. 그래서 군 관계자들도 그렇고 야 정말 미국이 저기 북한 때리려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때 이제 제삼 구에서 이제 남북 대화 하는데 북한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네. 네.
어, 정말 미국이 북한을 때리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갑자기 그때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 때 김여정이 왔었죠.
그쵸.
그게 그것 때문에 온 거예요. 야, 더 이상 요걸 끌고 가면 저런 우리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어,
그러니까 북한은 항상 그래요. 자기들이 죽을 것 같으면 나와요.
아,
특징이 협상의 테이블에 나오는 게, 아, 네, 여기서 좀만 가면 우리가 한 방에 훅 갈 수 있는데 이러면 기어 나와요.
네.
그때.
음, 어,
그때 북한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평창 동계올림픽에 김여정 내려보내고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사이칠 남북 정상회담을 판문점에서 했고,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이제 남북 화해 무드가 열렸죠.
네.
이천십칠, 아, 십팔 년 팔월에 베이징 갔는데, 이제 베이징에 가보면 해당화라는 데가 하나 있고 옥류관 평양 분, 저기 베이징 분점이 있어요.
네. 네.
근데 갔더니 아, 환영한다고.
네.
그때 이제 남북 관계가 좋으니까.
음,
그래서 갔더니 이제 그래서 이제 가서 진짜 북한의 그 냉면을 먹어봤죠. 아, 똑같거든요. 거기 이제 그 요리사들이 와서 하는 거니까.
네.
참고 말씀드리자면 그 옥류관 냉면 저도 이제 상당히 평양냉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을밀대도 자주 가고 저희 사무실 근처에 또 을밀대가 있어요.
네.
그 우리가 먹는 평양냉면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맛이 틀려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순수하게 그 제가 먹었던 맛을 평가하자면 우리나라에서 파는 칡냉면이랑 비슷해요.
어떤가요? 오, 자극적인가요?
예, 달콤 새콤하고 이래요.
오,
근데 이제 반면에 이제 김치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좀 담백하다고 그래야 되나?
밍밍해요?
예, 약간 밍밍한 맛이에요.
음,
그래서 갔을 때, 그래서 이제 그때 십팔 년도에 막 저기 뭐야 삼성 이재용 회장도 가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근데 찾아보세요 한번. 여기 시-, 저기 구독자분들 시청자분 찾아보시면 당시 옥류관 냉면을 먹고 나서 맛에 대한 평가들을 잘 안 해요.
네. 오, 네.
공통적으로 맛이 없거든. 내가 알던 그 맛이 아니거든. 그래가지고 저도 먹고 나서 야, 속았다.
어,
내가 알던 평양냉면 맛이 아니네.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잠깐, 잠깐 이제 냉면의 얘기로 <laughs> 빠져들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파는 평양냉면은 사실 그 맛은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맛이에요.
네. 아,
왜냐면 그때 그 일본에 미원이 들어와서 <laughs> 넣었거든요. 거기다가.
아, 네.
사실 냉면의 맛을 바꿔버린 건 그 저기예요. 조미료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미원이고 이게 일본어로 또 다른 말이 말이 있는데 그게 핵심이었고, 북한의 평양냉면도 원래 그런 맛이었는데 이후에 바뀌었어요.
어, 네.
김일성의 입맛에 맞춰서 냉면을 맛을 바꿔버렸어요.
아,
그래서 칡냉면 맛이 나요, 가면은. 그런 차이가 있는데 그때는 이제 가서 막 뭐 환영한다고 같이 사진도 찍고 막 그랬거든요.
네.
참고하시면 지금은 베이징에 있는 북한 식당에 한국 사람 출입이 안 돼요. 들어가면 막아요. 나가라고 그래요. 왜냐면 이제 이전 정부 때 남북 관계가 안 좋아가지고 나가라고 그래요.
그쵸.
그래서 이제 아마 유튜브 찾아보시면 그 영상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이제 베이징 가도 그 북한 식당을 못 가는데, 하여튼 지금 뭐 그때는 그랬죠.
음, 네.
그러니까 북한은 약간 자기가 죽을 것 같으면 이제 기어 나와요.
음, 음,
근데 지금은 그런 거에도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대화 자체에 관심이 없어요. 왜냐면 러시아가 있기 때문에 러시아가 많은 걸 해주고 있어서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요즘엔 좀 사이가 좋아지지 않을까요? 이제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정부도 지금 이제 남북 대화를 하려고 노력을 이제 슬슬 하고 있는데 문제는 북한이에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북한은 남북 대화를 하는 이유가 한 가지예요. 아쉬우면 나와요.
아,
우리가 뭔가 부족하면 나와요.
그쵸.
근데 지금은 부족한 게 없거든요.
그쵸.
러시아가 있으니까. 그래서 어, 사실 좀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정부는 남북 대화 통해서 좀 평화를 좀 안착을 하려고 하는데 북한은 이제 그런 거 다 관심 없어요, 지금.
네.
그냥 아, 니네랑 우리랑은 다른 나라야.
아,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김정은이 이제 한번 십팔 년도에 남북 대화를 해봤잖아요.
네.
성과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하노이 정상회담 가서 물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 할아버지 아버지도 못한 남북 정상회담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미북 정상회담도 했잖아요.
네.
근데 했는데 결과물이 다 없어. 그러니까 아, 얘네랑 얘기해봤자 하나 도움이 안 되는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만약 북한이 실제로 한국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게 된다면 한국 국민들이 체감하는 현실은 어떻게 될까요?
예. 제가 좀 말씀드리면 제가 실제로 이런 상황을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한 두 번 정도 겪어봤어요.
네.
그래서 이제 과거 지뢰 도발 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와이프한테 한 뭐 결혼하고 지금 한 십몇 년 차인데 진짜 전쟁 날 것 같아서 전화한 적이 두 번 있었어요.
진짜요?
예, 그게 한 그때 이제 지뢰 도발 일어났던 십오 년도인지 십육 년도인지 가물가물한데 그때 전화해가지고 그때 제가 이제 국방부 브리핑룸을 왔다 갔다 했던 때거든요. 출입했던 때거든요.
네.
근데 지뢰 도발 나고 이제 남북 간의 군사적 긴장이 막 이제 올라가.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갑자기 정말 아직 제가 생생히 기억나는데 이제 국방부에서 만났던 군인들의 눈빛이 그날 이제 국방 우리나라 국방부 장관이 이제 성명 발표하고 그래서 막 갔는데 눈빛이 달라요.
네.
정말 이 사람이 살기가 보이더라고, 눈에서. 그거예요. 다음 날 만약에 북한이 뭔가 액션을 취하면 이번에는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음.
진짜 그 좀 약간 과격한 표현이지, 과격한 표현이지만 진짜 눈에서 그게 보여. 죽여버릴 거야라는 게 보였었어요.
네.
그때 무슨 계획이 있었냐면 이제, 이제 오래전 얘기니까 한 십 년 된 얘기니까 지금 꺼내는데, 그래서 이제 국방부 당시 국방부 장관이 발, 성명을 발표하고 다음 날 괌에서 비오씨 폭격기가 출격을 해서 이제 한반도로 들어, 우리 남 이제 대한민국 들어오면 한미 양국군의 전투기들이 다 떠서 걔랑 같이 한번 이제 그 삼팔선 쪽으로 이렇게 비행을 쫙 하려고 그랬었어요.
네. 어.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북한은 죽을 때쯤이면 이제 기어 나온다고.
네.
그날 밤에 그, 그, 그 무력 시위를 하기 전날 밤에 북한에 전화가 옵니다. 판문점에서 좀 빨리 보자.
어.
그래서 이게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그런 이제 위기가 사실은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시기에 오는 경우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이런 말씀 많이 드리는데, 우리나라는 항상 그 전쟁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집집마다 대비를 해야 된다.
어.
그래서 뭐 대비라는 게 뭐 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집에 물론 정수기가 있는 분들도 있고 생수를 사서 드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생수를 예를 들어서 일 점 오 리터를 두 개 샀다. 그러면 여유분으로 한 두 개를 더 사세요. 그리고 쌀도 뭐 십 킬로그램짜리 샀다. 지금 하나만 있다.
네.
그럼 여유로 하나를 더 두는 거예요.
어.
그런 준비들만 해도 유사시에는 그게 큰 도움이 돼요.
음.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렇게 이제 뭐 인터넷 쇼핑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재난 키트들 이렇게 팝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실제로 그걸 매일 가지고 다녔는데 혹시 몰라서 그런 것도 집에, 저희 집엔 두 개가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도 이제 하나씩 비치해 두시면 좋고, 또 한 가지로는 어 보통 뭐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만약에 북한이 뭐 미사일을 쏘고 포탄을 쐈다.
음. 네.
그럼 어디로 우리가 도망을 가야 될까요? 그래서 보통 그런 상황이 생기면 저는 이제 추천드리는 게, 만약 집에 계시다.
네.
그럼 화장실로 가세요.
화장실이요?
네. 왜냐면 화장실 대부분 건물의 안쪽에 있죠.
그쵸.
아파트도 잘 보면 이제 안쪽에 있잖아요.
네.
창이 없잖아요. 또 대부분 요즘은.
그쵸.
물론 이제 빌라 같은 데는 조그맣게 환기창 같은 게 있긴 한데, 이렇게 지금 뒤에도 아마 유리창일 거예요.
네.
근데 포탄이나 이런 폭발에 의해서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유리가 깨지잖아요.
네.
그리고 유리가 비산된단 말이에요.
아.
그럼 다치겠죠.
그쵸.
그래서 화장실 쪽으로 도망가시는 게 제일 안전해요.
음.
그리고 가장 안쪽이고.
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건물 밖으로 나가야 된다. 건물 밖으로 나가는 것도 쉽진 않을 거예요.
지금 여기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오, 육 층 이렇게 되는데 물론 건물 자체는 십몇 층 되잖아요.
네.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다가 멈춰버리면 그 안에서 죽을 수도 있고, 계단으로 내려가다 보면 압사당할 수도 있고.
그렇죠. 네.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가장 가까운 안전한 장소로 들어가는 게 나아요.
음.
그리고 밖에 있다가 만약에 그런 일을 당했다 그러면 지하철로 들어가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 아니면 이제 지하 공간을 대피하시는 게 제일 안전하고. 그래서 실제로 우리 이렇게 오 호선 지하철 보면 어, 특히 저 마포라던가 여의도역 뭐 이런 데는 그 요번에 보시면은 그 이란의 핵시설 공습했을 때 미국이 왜 초대형 벙커버스터 지비 오십칠 어, 로 이제 공격을 했는데 그것도 뚫기 힘들어요.
네. 음.
<laughs> 여의도역이나 마포역은 한 백 미터 이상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어, 그걸로도 저 한 발로 뚫긴 사실 힘들어요. 이제 그런 곳으로 대피하는 게 제일 안전하죠.
어.
예.
근데 북한하고 한국하고 만약 그렇게 공격을 하게 되면 사실 북한이 더 약간 전력적으로 약하지 않을까요?
예. 아, 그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북한은 잃을 게 없는 나라예요. 어, 뭐 부서져도 뭐 상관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잃을 게 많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그 차이가 있고, 그리고 어차피 이제 북한은 김씨 왕조들만 살아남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게 좀 큰 차이죠.
어. 근데 그런 위험 상황이 오진 않겠죠?
예, 물론 이제 그런 상황 오면 안 되죠.
네. 네.
근데 이제 예, 혹시 모르니까.
어,
그래서 사실 이제 다국적 외국 기업들 큰 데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군에서 먹는 비상용 전투식량 이런 것도 비축해 놓은 데가 있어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방독면이라던가 이런 거 갖고 있는 데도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어, 주한미군 같은 경우에 그런 거 합니다. 주한미군 가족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소개하는 훈련을 어, 이제 간혹 비공개로 하는 경우도 있고 공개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런 상황이 많죠.
네. 네.
예.
음. 그럼 군의 초기 대응은 아까 말씀하신 그 킬 체인이 먼저 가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만약에 북한이, 그러니까 지금 잘 보시면 아마 군대 갔다 오신 분들 많이 알 거예요. 이 단어 많이 아실 겁니다. 데프콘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제 데프콘 그러면 아, 예능인인가 이제 래퍼인가 이제 <laughs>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어, 네.
예, Defense Readiness Condition의 약자인데 이제 이제 방어 준비 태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데프콘 사예요.
음,
평시. 데프콘 쓰리가 되면 예를 들어 북한이 좀 뭔가 북한이 전쟁을 할 준비가 보인다. 그럼 이게 격상이 됩니다.
네. 어,
쓰리로 가고 투로 가고 막 이렇게 돼요. 쓰리 되면 긴장해야죠.
네.
쓰리 되면 어 이거 어쩌면 이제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이제 어디로 도망을 가던가 준비를 해야죠 이제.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단순히 전쟁의 대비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도 사실 안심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진이라든가 자연재해 안심할 수 없죠.
그쵸. 네.
그랬을 때 만약에 전기가 안 들어오고 통신이 안 다 그러면 어, 가족들이 이제 뿔뿔 흩어졌는데 연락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비해서 야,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디로 모여야 된다. 이런 거를 좀 이렇게, 이렇게 약속을 해놔야 돼요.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돼 있으면 서로 안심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민방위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전시에 이 예를 들어서 이제 막 포탄 떨어지고 이러면 이제 수도 물도 안 나오죠. 전기도 안 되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사실은 민방위 사이트 들어가면 유사시에 이제 물이 나오는 데가 다 지정이 돼 있습니다.
음,
예, 이런 것들도 한 번씩 봐주시면 좋죠. 예.
음. 근데 만약 북한이 이렇게 공격을 해오면 미국이 바로 개입을 할 수 있을까요?
예, 그거는 이제 한미 상호방위 조약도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잖아요.
오, 어, 어,
이제 데프콘 쓰리가 되면 우리 군 같은 경우에 이제 평시 작전지휘권을 우리 군이 갖고 있어요.
네.
그 데프콘 사 상황일 때.
음,
쓰리가 되면 한미연합사로 넘어갑니다.
음,
그래서 한미연합사가 어, 작전 지휘권을 가지고 이제 전시작전 통제권을 행사를 하죠.
음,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미군이 함 주둔해 있는 미군이 바로 그냥 합류해서 같이 싸우는 거.
네, 싸우는데 어, 일단은 이제 지금 주한미군이 유사시가 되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냐?
아, 네,
한국 내에 있는 미국인들을 안전하게 소개하는 거예요. 그걸 먼저 해야 돼요.
네,
그걸 먼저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부족한 전력들, 어, 예를 들어서 뭐 에프 이십이 스텔스 전투기라든가 전략, 우리가 보통 전략 자산이라고 얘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야, 우리 군이 안 가지고 있는 미국의 무기들 이런 것도 이제 지원을 오는 거죠.
음, 네.
예.
음. 근데 만약 북한이 붕괴하게 되면 한국이 감당해야 될 리스크는 얼마나 커질까요?
아, 이게 참 우리 입장에서는 아이러니한 건데, 만약 북한이 붕괴를 한다.
네, 네,
근데 우리가 헌법상으로는 북한은 우리 영토예요.
그쵸.
근데 국제법상으로는 아니에요.
음,
왜냐면 북한하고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예요. 왜냐면 유엔에 어, 동시 가, 유엔에 가입을 했는데 각기 다른 나라로 가입을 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국제법상으로는 다른 나라예요. 그러면 헌법상으로는 물론 이제 국내법상으로 우리가 뭐 할 말은 있지만 국제법상으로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도 한번 나왔지만 이제 북한을 이제 몇, 몇 개국이 나눠 먹는다 그런 시나리오가 나온 게 왜 그럼 이런 얘기가 나왔을까?
아,
그게 이제 국제법적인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 중국도 개입을 할 거고 러시아도 개입을 할 거고 우리도 이제 올라갈 거고 미국도 개입을 할 거고, 그럼 북한은 그렇게 이제 쪼개지는 거죠.
그쵸. 아.
그런 시나리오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럼 다 나눠 먹기가 되는 거겠네요?
예. 그럴 수 있죠. 근데 우리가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문제가 있겠죠. 우리가 군사력을 동원해서 올라간다.
네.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인구 절벽이 계속 되고 있잖아요. 우리 군병력이 계속 줄어요 지금.
음,
지금 간신히 막 오십만 뭐 사십만 이렇게 막 하고 있는데 과연 그럼 우리 국민들이 올라가서 물론 별일이 없다 그러면 큰일이 아니지만 올라가다가 막 전투를 하게 되고 우리 젊은이들이 뭐 사상자가 생기고 그러면 우리가 북한을 접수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약간 이건 다른 문제지만 그런 것도 이제 최악의 시나리오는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음.